전 세계 도보 여행객들이 한 번쯤은 방문하고 싶어 한다는 산티아고 순례길. 지난해 우리 국민께서도 4천 명 가까이 방문하셨는데요. 전성민 사무관님, 산티아고 순례길을 안전하게 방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12월부터 4월까지는 순례길을 찾는 여행객들의 인명사고가 많은 계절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고도가 낮고 완만한 언덕으로 이어진 발카를로스 경로를 이용하는 것이 안전한데요. 지형이 험준하고 한여름에도 추위와 비바람이 심한 나폴레옹 경로를 택할 경우 조난사고의 위험이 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순례길에 오르시는 경우 되도록 안전한 경로를 선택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장거리 여정인 만큼 경로 선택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은데요. 장거리를 걷는 여행이라서 체력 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아요.
네, 무엇보다도 800km에 달하는 장거리를 하루에 20에서 30km씩 걷는 여정인 만큼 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출국 전 가벼운 산행과 운동으로 체력을 단련하시고 최상의 건강 상태로 출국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걷다 보면 고도에 따라서 기온 차이도 꽤 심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평지와 언덕, 계곡을 오르내리는 산티아고 순례길은 날씨 변화가 심합니다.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 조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 기온이 낮은 이른 새벽과 늦은 밤에 길을 나서는 것은 되도록 피하시기 바랍니다. 해가 뜬 오전 8시부터 해지기 전인 오후 4시 사이에 하루 일정을 마칠 수 있도록 시간 안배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짐은 되도록 간단히 준비하시고 현금은 필요한 만큼만 휴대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현금은 분실과 도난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순례길에는 현금 인출기가 곳곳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찾아 쓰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해외 안전여행 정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